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 어, 대박 추천 종목 호니주식 TV 어, 유튜브 시청 후 구독과 좋아요 어, 알아보시면 나왔죠. 요거 꼭 좀 많이 달아주세요. 그리고 어, 밴드 주소 그리고 카톡 주소 요 밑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방송 시청 후 좋아요, 구독 버튼 그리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어, 그리고 어, 방송 시청 후 어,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어, 있으시면 이 번호로 어, 댓글, 어, 문자 전화 주십시오. 그리고 오십 퍼센트, 어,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 나는 종목 따로 있습니다. 어, 요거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어, 네, 어, 종목 보겠습니다. 어, 제가 저번 주, 어, 아니, 이번 주, 아, 이번 주죠. 어, 화요일날 제가 드렸던 신라젠, 어, 오늘도 이거 산 것 같습니다. 분명히 이거 매수하라 했습니다. 분명히 이거 이상하다고 했는데 오늘 산 것 같습니다. 제가 화요일날 이거 종목 제가 추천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이 종목 내일 아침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매수하십시오. 한 번 더 튀어 오를 것 같습니다. 제가 어, 화요일날 이 종목 어, 방송에서 간다고 얘기 드렸죠. 좀 이상하다고 들었는데 어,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어, 이 종목 보시죠. 이 종목 보시면 지금 세력 그 지지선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요 선을 밑에 한번 깼다가 다시 올라갔습니다. 이볼로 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 이유 없는 하락입니다. 이분도 입으로 개인들 물량 빼, 물량을 뺏기 위해서 내려온 어, 하락이기 때문에 이 세력 지지선까지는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튀어올 겁니다. 분명히 이, 이 종목은 사모십시오. 제가 몇 번이나 강조하는데 겁먹지 마시고 무조건 주워 담아야 됩니다. 이 종목은. 그리고 다음 종목, 이 종목은 내일 아침 시초가에 바로 한 번 더 밀릴 겁니다. 어, 이 종목은 어, 매수하지 마십시오. 이 종목은. 이 종목 내일 아침 시초가 바로 매수하십시오. 내일 아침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매수하십시오. 어, 이 종목은 어, 아이진인데 이 종목 바로 매수하십시오. 지금 세력 어, 시작선까지 뚫었습니다. 한 번 더 시세 나올 겁니다. 내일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 이거 세력 그 시작, 세력 시작선 보이시죠? 요 선을 뚫고 올, 올릴 겁니다. 한 번 더 치고 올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치고 빠지고 잘 하십시오. 조금 위험한 종목인데 먹고 튀고 먹고 튀고 잘 하셔야 됩니다. 이 종목은. 그러니까 내일 아침 시초가 바로 매수하십시오. 어, 요 내일 이 종목들 잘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종목은 어, 한 번 더 추천인데 내일 어, 칠천이백 원 이하로 내려오면 한 번 더 주워 담으십시오. 아직까지 세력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치고 빠지고 잘 하셔야 됩니다. 어, 두 종목은. 근데 이 종목들을 아침에 시초가 바로 매수하십시오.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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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타 못하신, 단타를, 단타를 못하신 분들은 전화 주십시오. 어, 천천히 가면서도 한 달 안에 어, 오십 퍼센트, 뭐 오십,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는 종목 따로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제가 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마켓레이더, 잠시만요. 어, 요 마켓레이더 프로그램, 어, 어, 마켓레이더 저희 어, 프로그램 어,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전화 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저희 교육 동영상 그리고 여기 공지사항 그 찌다시 다 있기 때문에 저희 어, 요 프로그램은 저희가 어, 국내 증권사 프로그램 매매 그 방식을 그대로 어, 그 좀 이제 복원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이 종목 이렇게 쉽게 쉽게 어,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서도 언제든지 매수 매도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이 프로그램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마켓레이더 어, 저희 프로그램 어, 구매 문의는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쉽게 쉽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네, 네, 이 종목들 자세히 보시고 자세히 유심히 관심 종목에 넣으시고 여러분들 어, 계좌의 수익이 차곡차곡 쌓이길 바라, 바라겠습니다. 보시면 힘이 있는 종목들입니다. 다들. 어, 내일 어, 여러분들 내일 한번 더 어, 정리하시고 목요일날도 한번 정리하시고 어, 제가 지금은 어, 웬만하면 바닥주를 안 드립니다. 왜냐면 좋은 종목 주면 다들 어, 뭐, 어, 다들 뭐 욕하고 도망가더라고요. 보니까요. 그래서 웬만하면 어, 빠른 종목으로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꼭 매수, 매수하시고 만약에 혹시나 그 손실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잡아주십시오. 손실은 알아서 잡으시고 어, 저한테 모든 걸 다 뭐 매수 매도 뭐 손절 라인 이거 다 잡아달라는데 어, 제가 그렇게 한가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손절 라인은 여러분들 알아서 잡으시고 그리고 어, 이거는 종목들은 내일 아침 시가 바로 매수하십시오. 그리고 어, 무조건 어, 매수했는데 밀리면 무조건 매도하시고 깔아서 판단하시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방송 시청해서 감사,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방송 시청 후 그 좋아요, 구독 버튼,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밴드 링크 그리고 카톡 링크 있습니다. 어, 들어와서 가지고 어, 어, 무리글 많이 남, 남겨주세요. 그리고 마켓레이더 구매 문의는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